이렇게 해놓고 점검하시면 돼요. 이렇게 비를 맞고 많이 방치돼서 녹이 있는 오토바이들도 엔진 상태가 최상급일 수도 있습니다. 네, 화석차 커스텀하고 있는 artmoto입니다. 중고거래하다 보면은 키로수가 무의미하다는 그런 멘트를 많이 접하게 되는데, 정말 키로수가 무의미한 게 맞는지 그걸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오래된 썩차를 가지고 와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키로수가 무의미한 거는 맞는데, 그 첫 번째 이유는 우리나라가 겨울이 길고, 어, 그리고 노동시간도 길고, 어, 땅덩어리는 작고, 어, 그래가지고 독일처럼 막 십오만 킬로, 이십만 킬로 달린 오토바이들이 별로 없습니다. 계기판이 탈거되어 있다 해도, 어, 엄청 혹사당한 오토바이들은 별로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예, 그래서 이 썩차를 가지고 나온 거예요. 이렇게 무광검정 칠이 된 썩차들은 그냥 갈 때까지 갔다 보시면 돼요. 그냥 끝까지 간 거예요. 끝까지. 차주가 이게 이제 마음에 안 들고, 엔진도 잡소리 나고 외관도 녹슬었고 마음에 안 들어서 이제 내가 마지막으로 타고 버려야겠다 하고 죽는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인데, 그렇게까지 간 오토바이도 제가 쇼츠에서 보여드렸다시피 피스톤과 실린더 내부가 말짱합니다. 물론 요 녀석은, 어, 헤드에 약간 문제가 있어서, 어, 탈거를 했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 엔진, 메인 엔진이 예, 대체로 다 말짱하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어, 저한테 의뢰 들어온, 음, 화석차 아이언 팔팔삼 같은 경우도, 어, 물론 할리 데이비슨이 엔진을 잘 만들기도 하지만, 어, 내시경 넣어보니까 엄청 깨끗한 거를 제가 쇼츠로 올려드렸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엔진 혹사 조건이 별로 아니라고 저는 생각되기 때문에 대체로 이렇게 말짱한 편인데, 어, 문제는 뭐냐면 오일과 냉각수 관리를 제대로 안 한 오토바이를 어, 구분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바꿔서 얘기하자면 키로수가 아무리 높아도 오일과 냉각수 관리가 제대로 되어 있다면 이걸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셔서 앞으로 계속 타셔도 아무 문제가 없다, 어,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오일과 냉각수 관리가 제대로 된 오토바이를 어떻게 찾아내냐? 그거는 소리로 어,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냉각수 색깔 확인하고, 어, 그리고 오일량, 오일 색깔 괜찮은지 뭐 요 정도는 중고거래 하러 가서 확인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엔진 상태는 소리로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리를 구분할 수 있는 사람에게 동영상 같은 걸 보내서 어, 자문을 구하시거나 같이 데려가시거나 그렇게 해야 돼요. 제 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머플러가 개조되어 있는 오토바이들은 그 머플러 소리에 엔진 소리가 묻혀요. 그래가지고 엔진에서 나는 잡소리들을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엔진에서 나는 잡소리라 하면 밸브 치는 소리와 캠체인 소리인데, 이 소리가 배기 소리에 묻혀버려요. 어, 냉간 시동 시에는 머플러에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머플러를 손으로 막으세요.
머플러 끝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막으면은 이게 소음기 역할을 해서 머플러 소리가 순간적으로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어, 엔진 소리만 들리게 됩니다. 이렇게 해놓고 점검하시면 돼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머플러가 순정으로 달려있고, 어, 냉각수가 들어가는 오토바이라면은 냉각수 캡을 열었을 때 냉각수 색깔, 그리고 냉각수 색깔 뒤로 보이는 라지에이터가 깨끗한지 그거를 확인하셔야 되고, 그리고 오일 색깔, 오일 양이 충분한지 그 정도 점검을 하신다면은 어, 그 오토바이가 소리가 괜찮다면 키로수가 정말 무의미한 오토바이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매자들이 자신있게 자기 오토바이 시동 영상을 올리는 경우, 어, 제 오토바이 일발 시동 걸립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영상을 올렸는데 오토바이가, 어, 시동이 잘 걸리는 것 같다, 어, 모르겠으면 뭐 정비사분들이나 주변에 오토바이 잘 아시는 분들에게 그 영상 보여주시면서, 어, 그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이렇게 외관만 보고 판단하시면은 약간 안 좋을 수가 있어요. 물론 요 녀석은 외관도 안 좋았고 엔진 헤드도 안 좋았습니다. 하지만 제 밖에 있는 할리 데이비슨은 외관이 아주 안 좋지만 그냥 아주 모든 시스템이 아주 정상이에요. 이쁘다고 해서 외관만 딱 보고 이렇게 깔끔하니까 엔진도 깔끔하겠지, 이거는 좀 오산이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비를 맞고 많이 방치돼서 녹이 있는 오토바이들도 엔진 상태가 최상급일 수도 있습니다. 일단 마치겠습니다.